플리츠 대박 히트 상품 땡땡이 플리츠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고급 플리츠고요.
상품 번호는 642번입니다.
어마무시 저렴하게 백화점으로도 납품이 되는 상품이죠. 45,000원에 맞췄습니다. 사이즈 추천은요, 66에서 88까지 저희가 추천드리고 있고요. 요런 상품 하나 정도 있으시면 외출할 때 입으시면 아주 딱 좋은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대박 히트 상품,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요, 위쪽에 있는 전화번호에다가
642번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색상은 총 두 가지, 검정색과 아이보리 색상 두 가지 있습니다. 플리츠 전문점 골드퀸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구독 팔로우 하셔서 계속해서 좋은 정보를 쭉쭉쭉쭉쭉쭉 받아가세요.
땡땡이 플리츠는요, 너무나도 인기가 많아서 매년마다 히트 상품인 제품입니다. 여기에 또 특별하게 또 두 장을 구매하시게 되면 할인을 더해서 두 장에 86,000원에 저희가 공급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에서 보듯이 텐션이 정말 좋고요. 사이즈 저희가 추천하는 건 66에서 88까지만 저희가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엄마옷 전문점 골드퀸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구독, 팔로우 하셔서 계속해서 좋은 정보를 받아보세요. 또 사진첩을 요청하시면 사진첩을 드립니다. 그 안에는 또 영상이 있기 때문에 함께 보시면서 주문하실 수가 있어요. 감사합니다. 한지 플리츠 반팔 너무나 인기가 많아서 이번에는 긴팔이 나왔습니다. 한지 플리츠 긴팔 총 8가지 색상이고요. 번호는 145번입니다. 자, 특가로 또 드리고 있고요. 총장은 57 정도 나오고요. 이게 한지 플리츠가 어떤 거냐면 그 프레스로 눌러서 이 무늬를 만든 겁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무늬가 나오잖아요. 프레스로 눌러서 만든 고급스러운 한지 플리츠 색상 8가지 정말 다양하고요. 가격도 기가 막히게 35,000원에 준비했습니다. 또 친구나 지인하고 함께 구매하시면 두 장 구매 시 64,000원. 자, 할인이 적용이 됩니다. 녹색이 지금 나오는데 이건 이 색깔이 아니에요. 약간 풀빛 색깔의 녹색입니다. 저 색깔하고 좀 달라요. 그거 참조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145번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마담옷 전문점 좋은 옷 정말 많이 있어요. 현재 145번, 1번부터 145번까지 정말 다양한 제품이 있으니까요. 마음에 드시는 분 언제든지 골드퀸 찾아주세요. 감사합니다. 기가 막힌 원피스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상품 번호는요, 641번 키장녀 플리츠 원피스입니다. 키가 작으신 분들 옷이 너무 기장이 길어가지고 입기 너무 많이 불편하시잖아요. 이번에 제가 준비한 거는요, 키장녀들한테 딱 좋은 플리츠 원피스인데 가격이 말도 못하게 저렴합니다. 29,800원에 국내 제작 플리츠를 준비했습니다. 영상에서 보듯이 제가 전반적인 내용을 지금 영상으로 하나의 샘플을 보여드리고 있고요. 그런데 이제 무늬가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근데 무늬가 원단에 따라서 같은 디자인인데 팔 부분하고 뭐 주머니하고 치마 부분의 디자인이 조금씩 다를 수 있다는 걸 알고 계셔야 됩니다. 사이즈 추천은요, 5에서 88까지 저희가 추천해드리는 프리 사이즈 국내 제작 플리츠 원피스 29,800원에 파격적으로 드리고요. 두 장을 구매하시게 되면 제가 56,000원에 두 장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총 디자인은 48가지 디자인인데 두 장 구매하시면 한 장 값도 안 되는 거예요. 정말 멋지고 파격적인 가격으로 저희가 플리츠 국내 제작 원피스를 드리고 있고요. 지금 보시게 되면 사진으로 너무나 많아가지고 다 보여드릴 수 없어가지고 사진으로 저희가 지금 디자인을 돌려가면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뭐 은하수 노랑, 신장미 핑크, 태양 회색 등등 다양한 디자인이 있는데 이렇게 보시기 힘드시니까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저희 전화번호 위쪽에 있는 전화번호에다가 문자로 641번만 보내주시면 48가지의 국내 제작 키장력 플리츠 원피스 디자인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진첩을 요청하시면 저희 600가지 넘는 제품의 사진첩도 보여드려서 영상과 함께 사진까지 볼 수 있도록 저희가 링크 주소가 다 있는 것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엄마옷 전문점 골드퀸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100% 국내 제작 원피스 초특가 파격 세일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요. 꼭 구매하셔야 됩니다. 이런 기회가 많이 있는 게 아니에요. 감사합니다. 골드퀸이었습니다. 아주 편안한 인기짱 플리츠 보석 고급 티셔츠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색상은 총 4가지 색상 먼저 사진으로 보여드리고요. 영상을 통해서 한 바퀴 돌려가면서 전반적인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앞부분에 보시면요. 반짝반짝 멋스럽게 보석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플리츠 주름은 이렇게 사선으로 빗살 무늬로 되어 있고요. 요렇게 생긴 빗살 무늬는요. 신축성이 정말 좋습니다. 추천하는 사이즈는요. 5에서 88까지 저희가 추천해 드리고 있습니다. 99분도 입을 수는 있는데 체형에 따라서 길이감이 기장이 60이 조금 짧으신 분들은 선택하시면 안 되고요. 길이감, 기장이 60도 괜찮으시면 99분도 신청 주셔도 됩니다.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요. 위쪽에 있는 전화번호 010-3284-7889 이쪽으로 643번만 보내주시면 주문이 아주 쉽게 이루어집니다. 엄마옷 전문점 골드퀸 많이 사랑해주세요.
인기가 너무나 많은 보석 2중 8부 티셔츠를 신상으로 나와서 가지고 나왔습니다. 기장 길이감은요 67 정도 나오고요. 사이즈가 아주 기가 막히죠. 66부터 100까지, 66, 77, 88, 99, 100까지 국내 제작이라서 가능합니다. 99나 100분들 화려하고 쨍하고 멋진 옷 찾기 너무 힘드시잖아요. 고급형 국내 제작 보석 2중 8부 티셔츠 상품번호 581번 꼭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디자인은 총 두 가지 있고요. 나뭇잎 모양이 아주 멋스럽게 있고 보석이 아주 샤르르 아주 우아하고 고급스럽게 있습니다. 상품번호 581번 마음에 드시면 저 위에 있는 저 전화번호로 문자로 581번만 보내주시고요. 이중입니다. 제가 손을 집어넣어서 보시기 편하도록 위에서 아래로 쫙 보여드리고 안쪽에 안감 통해서 또 손을 넣어서 쫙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소매 부분도 정말 레이스가 들어가서 아주 고풍스럽고 백화점으로 납품되는 고급형 티셔츠 문의 많이 주시고요. 가격이 아주 미쳤습니다. 가격이 49,800원에 이렇게 고급진 거, 백화점으로 납품되는 거, 사이즈가 66부터 100까지 있는 거 꼭 연락 주시고요. 581번 꼭 기억하세요. 엄마 전문점 골드퀸 많이 사랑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골드퀸이었습니다.
국내 제작 외출복으로도 입을 수 있는 2025년 신상 보석 티셔츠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색상은 총 두 가지고요. 이 영상으로 원단의 느낌을 표현드리기 위해서 전반적인 모습을 한 바퀴 뺑 돌려가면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기장, 길이감은 63 정도 나와서 가장 주문 많이 하시는 티셔츠 사이즈고요. 국내 제작이어서 large, X-large, 2X라지, 66에서 99까지 입으실 수 있는 백화점으로도 납품이 되는 아주 고급 옷이니까요. 영상 보시면서 판단하시고요. 색상은 곤색과 핑크색 두 가지가 있습니다. 손을 넣어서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살짝 비침이 있다는 거는 영상을 통해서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요, 위쪽에 전화번호에다가 문자로 628번만 보내주시면 저희가 사진과 사진첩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골드퀸이었습니다.